발전기 미리 돌려놓은 게 아니라 지금 이건 안 돌려졌어. 왜냐하면은 구하러 온 애들도 보였고 하니까 발전기가 아예 거의 손도 안 댔습니다. 큰일 났어. 두 개는 돌려야 됩니다. 두 개 돌려서 개구멍 가야 돼. 딱 봐도 개구각이야. 한 명 두드려 맞는 중. 개구멍이 근데 여기 어디 있을라나? 어? 하나 돌려놓고 하나만 더. 두 개만 돌려놓자. 하나만 더. 오는데? 걸렸다. 개구멍이요. 어제 제가 한 총 5번 들어갔습니다. 어제 많이 들어갔는데. 어젠가 엊그젠가 되게 많이 들어갔는데. 그때 뭐 딴 거 볼일 보고 계셨나봐요. 제가 개구멍 최근에 많이 들어갔습니다. 요새는 개구멍밖에 안 들어갔어. <laughs> 살기 힘들어서. 아까 돌리던 거요. 위치를 모르겠어. 새거 돌리고 도망가자. 두 개 돌려놔야지. 개구멍 그 다음에 돌아다니면 좀 찾아놔야죠. 개구멍 이제 볼 거야. 근데 1년 전보다 살 빠진 건가요? 찐 건가요? 살 그대로입니다. <laughs> 그대로야. 그대로예요. 예, 도망가야 된다. 개구멍 찾아야 돼 지금부터. 오두막집에 먼저 살인마 가 있겠지. 천천히 그냥 근처 둘러보면서 갑니다. 근처 둘러보면서 가야 돼. 안 생길 수도 있어. 먼저 가 있죠 오두막에. 바람소리 안 들려. 더 설치하면 여기 안에 있는 거야. 더 설치 안 하면 없는 거예요. 일단 버티자. 나갈 때까지. 나갔어. 은신 중이네. 저기 있네. 여기 있네 개구멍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개구멍 타임입니다. 좋다고 뛰어가는 척하면서 야 개구멍이다 한 대 맞으면서 여기 있네. 마, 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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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포기해라. 내가 이겼어 임마. 포기해. 저리 가란 말이야. 저리 가 임마. 저리 가라오. 응? 저리 가라오. 3명 잡았잖아. 나 정도는 놔줘도 되지 않나? 어? 저리 가라고. 저리 가라고. 아, 이 자식이. 아씨. 이거 어떻게 하지? 그냥 들어갈까 얘들아? 시간 너무 끄는데 이거? 그지? 그냥 운싸움 갈까요? 아, 이 자식 이거. 아, 들어갈 뻔했다. 아, 근데 찬스긴 했는데 저 때가 찬스긴 해요. 다시 할 때 다시 한번 해봐. 들어간다. 다시 한번 해봐. 그냥 들어갈게. 더 깔아봐 엄마. 더 깔아봐라. 깔아봐라. 들어간다 그냥. 더 까는 순간 내가 들어갈게. 페이크 모션 해봐. 페이크 해봐. 페이크. 페이크 해보라오. 페이크 빨리 해봐. 페이크 임마. 쫄았나? 쫄았나? 그 정도밖에 안 되나? 그 정도밖에 안 되나? 그 정도밖에 안 돼 임마? 아, 이 자식 짜증나네. 어떻게 할까?
야, 더 깔아봐라 임마. 타이밍 싸움 하자. 어? 네가 원하던 거 아니냐? 타이밍 싸움 하자 임마. 들어온나? 타이밍 싸움 가자. 안 쪼네. 창문으로 나가보라고? 아씨, 무섭지? 내가 안 보이니까 임마. 후레쉬 있어요? 후레쉬가 상자 어딨어? 2층 가면은 위험한데. 덫 깔면 어떡해. 상자 까는 순간 덫 깔 거야. 아, 이 자식이 진짜. 상자 한번 열어볼까? 메디킷이네. 아, 이거 어떡하냐? 포기하면 안 되나? 야, 발전기 돌리러 갈까? 어떻게 하지? 바로 못 나가요. 잡힙니다. 놈에게 잡혀. 아, 이 자식이 진짜. 더 페이크 한번 주고 그래. 숨자.
무섭지? 안 보이니까 임마. 무섭지? 무섭지? 이런 이 자식이 누가 한번 해볼까 임마! 마 이 자식아! 이 자식이 해보자 한번. 아, 일단 움직여? 은신입니다, 은신. 이 자식이 한번 해볼까 한번! 달려가면서 아이템 버리기 좋아. 달려가면서. 아, 이 자식 침착해. 침착해. 페이크 한번 안 속았어. 이 자식이 침착하다 임마. 두고 보자. 보통 속을 텐데. 한 대 맞기만 하면 이긴다. 아, 이 자식이 진짜. 고마해라 임마. 이 자식이. 한번 해보자 그래. 발전기 내가 다 돌리고 만다. 오라 오라. 뒤잡기 조심해야 돼. 뒤잡기. 아, 이 자식. 경계 삼엄한데. 오라 오라. 아, 이 자식이. 아, 이 자식이. 오라 오라 오라. 그냥 포기하라고. 어? 포기해 임마. 아, 나 씨. 아, 끝! 아, 이 자식 침착해. 더 앉는 걸로 해야 되나? 헷! 아이고, 조졌다 조졌다! 한 대 더 쳐봐. 아니, 안 조졌어, 안 조졌어, 안 조졌어. 아씨, 벽치기 보소.
위험하다, 이거 위험하다. 야, 씨. 야, 조졌어. 템 버려. Medikit 뜬다. 힐이 2개 떠. 버려. 야, 씨. 야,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왜 안 뜨냐? 야, 씨. 셀프힐 뜨는데. 셀프힐 하고 있을까? 셀프힐 하고 있으면 뒤잡기 안 되죠. 어쩔래 임마. 어쩔래? 눕는 순간 들어간다. 어쩔 거야? <laughs> 어쩔 겨? 꼬우면 치던가. 쳐봐 임마. <laughs> 아, 쳐보든가. 쳐봐 임마. 돈 많으면 쳐봐. 돈 많으면 쳐봐 임마. 어? 쳐봐. <laughs> 아, 침착한데? 돈이 없나? 아씨, 짜증난다 이거. 궁금하지? 궁금하지? 나와? 아, 나 밖에는 돌리자고? 아, 근데 너무 위험해. 멀리 가면은 좀 위험해요. 쫓아온다고 멀리 가면. 그나마 여기 있는 게 좀 돌릴만해. 어쩔 거야? 어쩔 거야? 뒤에 안 잡히게 여기서 돌리면 돼. 뒤에 안 잡히게 사이드에서. 뒤잡기를 유도하고 할까? 뒤잡기 유도 어때? 내 등을 내어주는 거야. 이거 잡아봐. 잡아 이거. 한 대 뒤잡기 유도할 때 딱 풀고 한 대 맞으면서 들어가는 거지. 뒤잡기 해라. 아, 프리덤! <laughs> 너는 이 젤리와의 지혜교를 해주신 거야. 그래, 뒤잡기 등 뒤를 주면서 뒤잡기를 유도하고 나가는 거였죠. 아, 이 자식 질긴 자식 같으니 힘들었다. 아, 야, 좀 포기해라. 3명 잡았으면 됐잖냐. 아니, 저 마지막 승부는 보통 생주가 이기는 건데, 질긴 녀석 같으니. 질긴 남자는 말이야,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다.